입력 2018.28 21시 44분 스포츠조선닷컴 이지현 기자, DJ 김창렬, 붐이 라디오 DJ상을 수상했다. 28일 방송된 2018 SBS 연예대상에서는 박수홍, 한고은, 김종국의 진행으로 열렸다. 이날 라디오 DJ상은 김창렬의 올드스쿨이 DJ 김창렬과 붐붐파워 붐이 수상했다. 김창렬은 올드스쿨 진행한 지 13년이다. 부족한 저를 꾸준히 DJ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준 SBS에 감사하다라며 제작진과 가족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라디오 오프닝 멘트로 유쾌한 분위기를 만든 붐은 항상 4시에 채널 고정해서 함께 놀아주신 분들 감사드린다라며 라디오 2시간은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다. 집에서 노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라디오에서 청취자들과 함께 놀았다. 퇴근을 기다리며 함께 해주시는 청취자분들, 육아맘들 너무 감사드린다고 소감을 밝혔다. 이어 제가 존경하고 무한한 에너지를 주시는 신, 동혁과 든든한 강호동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다. 언젠가 라인을 타고 싶은 유재석에게도 인사를 전한다라며 연예대상 자리에 있는 많은 동료 선후배들에게 인사하는 재미있는 입담으로 즐거움을 안겼다. 알젤루블리 스포츠커슨.com 30만원대 고려천홍 삼진액고 46,000원 판매 100세트 한정 홀로 생존. 쓰나미로 동.